네, 안녕하십니까. 라스트 쉘터 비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적들 땅굴 내는 거 확인하는 법 알려드릴까요? 간단한데. 쟁탈전에서 선전포고 누르시고요. 여기서 요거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사람들 싸운 거 다 보이거든요. 클릭해서 보면은 본인 서버 클릭하신 다음에 확인하면 됩니다. 여기 뭐 하나 있네요. 120 서버랑 133 서버 클릭한 다음에 여기 대결 상황 보시면은 집결점 건설한 거 나오죠. 여기 133 서버 좌표 뜹니다. 1086, 1034. 이게 아까 그 땅굴인가 보네. 아까 이 땅굴이네요. 아까 다미 형님이 정리하셨고요. 이렇게 해서 땅굴 적들이 내는 거 확인하는 겁니다. 선전포고 누른 다음에 요거 눌러갖고, 이건 아까 제가 낸 거거든요. 6개 아까 지었네요. 제가. 하나, 둘, <laughs> 셋, 넷, 다섯, 여섯. 133 서버에서 볼 줄 알면 요 좌표 따가갖고 지우러 오겠죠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확인만 잘하면은 땅굴 작업하는 거 찾아서 지울 수 있어요. 네, 이상 라스트 쉘터 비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Thank you.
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
I like the subscription.
네, 좋은 밤 되세요.
Have a good night.